간 해독이라는 키워드는 수년 전부터 건강 관련 커뮤니티 유튜브 영상 웰빙 서적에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다. backslash 간을 backslash backslash 3 해독 주스로 간을 backslash 등 자극적인 문구는 수많은 현대인들의 관심을 끌며 일종의 건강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 실제로 검색 포털에는 backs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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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backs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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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수많은 콘텐츠가 넘쳐난다. 그러나 의학계는 이 열풍을 냉정하게 바라본다. 간은 스스로 해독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인데 굳이 외부에서 backslash backslash를 해줄 필요가 있을까? 그렇다면 민간에서 유행하는 다양한 해독요법은 단순한 마케팅일 뿐일까 아니면 일부는 실제 효과가 있는 걸까? 이번 기사는 간 해독이라는 개념의 실체를 파헤치며 의학적 관점과 민간요법 사이의 간극을 분석한다. 특히 많은 현대인들이 피로감, 집중력 저하, 소화불량, 피부 트러블 등을 겪으며 backslash 간 때문 물음표 backslash라고 의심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할 정보는 무엇인지 짚어본다. GPT 생성간의 대사작용의 강태문 기사간, liver, 은 체내 최대의 해독기관이다. 우리 몸에 들어오는 각종 독소, 약물, 알코올, 환경, 화학물질 등을 해독하고 이를 무해한 물질로 바꾼 뒤 배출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이 해독작용은 간세포 내의 효소 시스템을 통해 24시간 지속되며 간은 외부의 도움 없이도 상당히 정교하고 효율적으로 스스로 청소를 하고 있다. 이렇듯 간은 본질적으로 자기정화 시스템을 가진 기관이다. 간이 스스로 해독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특별히 무언가를 먹거나 마셔야만 간이 깨끗해진다는 주장에 대해 의학계는 회의적이다. 대한간학회와 같은 주요의 학단체들도 간 해독 주스나 식이요법이 간 자체를 정화한다는 주장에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명시한다. 오히려 잘못된 해독 시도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단식, 지나친 생식 섭취, 해독제를 과하게 복용하는 것은 오히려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해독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다. 특히 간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무분별한 시도가 간염의 악화, 간 기능 저하를 유발할 위험도 있다. 요컨대 간은 외부의 청소보다 스스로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이 핵심이다. 즉 간을 해독하는 것이 아니라 간이 해독 기능을 원활히 수행하도록 돕는 생활습관이 오히려 필요한 것이다.
인터넷과 SNS에서 떠도는 간 해독 요법은 다양하다. 아침마다 마시는 레몬물 3일간의 녹즙 디톡스 밀크시슬 추출물 간 청소 주스 심지어 커피 관장까지 그 범위는 상상 이상이다. 하지만 이들 요법이 실제로 간 기능을 개선하거나 간에 축적된 독소를 씻어낸다는 주장에는 의학적으로 거의 근거가 없다. 예를 들어 레몬물은 비타민C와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 자체가 간을 정화하거나 독소를 분해해주지는 않는다. 디톡스 주스 역시 일시적인 체중 감량 효과는 있을 수 있으나 간 기능 수치나 해독 능력을 과학적으로 개선했다는 연구 결과는 희박하다. 특히 단식이나 일방적인 채소 주스만으로 며칠을 버티는 cleanse 프로그램은 저혈당 전해질 불균형 영양실조 위험까지 동반할 수 있다. 다만 일부 식품이나 성분은 간 기능을 서포트하는 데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별표 별표 SILYMARIN 쉼표 별표 별표의 대표적이다. 이는 간세포의 재생을 도울 수 있다는 일부 임상 보고가 있으며 독일과 유럽에서는 보완의 학적 접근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그러나 이 역시 학적 치료나 예방을 대신할 수준은 아니며 개인차가 매우 크다. 많은 경우 간 해독 제품은 간 기능 개선이라는 명확한 표현 대신 피로 개선, 숙취 해소, 기분 전환 등 모호한 표현을 사용한다. 이는 그 효과가 객관적 수치보다는 주관적 체감에 의존하기 때문이며 이에 따라 사용자의 기대와 현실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기도 한다. 결론적으로 간 해독 민간요법 중 다수는 심리적 만족감이나 일시적 컨디션 향상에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간의 생리적 기능을 청소하거나 복구하는 효과는 극히 제한적이다. 따라서 해독이라는 말에 과도하게 의존하기보다는 정상적인 식사와 적절한 휴식, 음주 자제, 규칙적인 운동이 오히려 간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다. 간은 backslash backslash로 불린다. 대부분의 간 질환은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늦게 나타나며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는 이미 질환이 진행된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 보내는 미세한 경고 신호를 조기에 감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대표적인 간 기능 저하의 신호는 만성 피로다. 특별한 이유 없이 피곤함이 지속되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며 낮 동안 무기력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계속된다면 간 건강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이는 간이 체내 독소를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대사 부산물과 노폐물이 쌓여 전신 피로를 유발하기 때문이다.
또 다른 경고 신호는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이다. 간은 담즙을 만들어 지방을 소화시키는데 간 기능이 저하되면 담즙 분비가 줄고 소화력이 떨어진다. 이로 인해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가 느리거나 더부룩함이 지속되기도 한다. 피부 상태에서도 간의 상태를 유추할 수 있다. 간 기능 저하로 인한 대표적 증상은 피부 가려움증, 거칠고 칙칙한 피부, 다크서클, 쉽게 멍드는 증상 등이다. 이는 간이 해독해야 할 물질들이 체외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를 통해 간접적으로 발현되기 때문이다. 심할 경우 황달, 눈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함, 소변색 진해짐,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이러한 증상은 즉시 의료기관에서 간 기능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신호다. 현대인의 간은 과도한 스트레스, 음주, 가공식품 섭취, 수면 부족 등으로 인해 지속적으로 혹사당하고 있다. 하지만 간은 다시 재생할 수 있는 장기이기도 하다. 중요한 것은 초기 증상을 무시하지 않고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간의 회복력을 지켜주는 것이다. \\이라는 개념은 매력적이다. 바쁜 삶 속에서 몸의 피로와 불균형을 빠르게 회복하고 싶다는 욕구가 간을 정화하고 싶은 심리로 이어진다.